반갑습니다. 당신의 경매 파트너 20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부산 동래구 안락명륜 낙민 라인은 동래구에서도 실거주와 투자 선호도가 동시에 높은 핵심 주거 벨트입니다. 바로 이곳에 동해선 역세권의 멋진 온천천 조망을 누릴 수 있는 로얄층 매물 이 경매로 나왔다고 합니다. 사건 번호 202 타경 5522 부산지방법원 부산 1개 안락경동리인 32D평형 203동 23층 경매 사건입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안락경동리인 온천천 카페거리에 위치하며 안남초, 안락중학교 바로 옆에 소재한 입지 좋은 아파트입니다. 최초의 감정가 5억 2,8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매각기일 2025년 12월 30일 화요일 경매 최저가 3억 6,960만원 70% 2차 경매 진행됩니다. 안락 경동리인 현재 매물 5억 3천만원부터 5억 6천만원에 나와 있으며 경매로 3억 6,960만원에 나와 약 1억 6천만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본건과 동일한 32D 평형은 모두 203동에 배치되어 있으며 23층과 유사한 20층 매물이 2025년 7월 5억 3,400만원, 26층 매물이 3월 5억 4천만원에 매매 실거래되었습니다. 10년 정도 된 단지로 수리되지 않더라도 내부 컨디션은 유사할 것으로 판단되며 로얄층 물건으로 감정가 5억 2,800만 원은 적정한 시세인 것으로 보입니다. 1단지와 2단지가 도로를 사이에 두고 나누어져 있는 단지로 단지 내부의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독서실과 도서관 그리고 게스트룸이 있어 특히 아이들의 교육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온천천 산책로가 단지 바로 옆에 있어 언제든지 가족과 함께 편하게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또한 온천천 인근으로 상권이 발달하고 있어 외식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단지 바로 옆 안남초 안락중이 있고 안락초 안락중동래 고중앙여고 등 우수한 동래구 학교군을 자랑합니다. 또한 동네 학원가 접근성 양호하며 안전하고 평지 위주의 통학 환경으로 학군 위주의 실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안락 경동리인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설계와 관리로 평가가 좋은 신축급 상품성과 깔끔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본건 203동 23층 32D평, 방 3개 욕실 2개 구성의 가족형 구조 판상형 설계로 채광과 통풍 우수합니다. 고층 라인은 매매나 임대 모두 회전력이 좋으며 탁 트인 온천천 조망을 자랑하는 남향입니다. 2015년 12월 부산은행 근저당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 권리 이후 모든 등기는 말소될 것으로 보이며 등기부 상 인수해야 하는 권리관계는 없을 것으로 확인됩니다. 법원 임차 조사 당시 만난 박 씨에게 문의한 바 본인은 소유자의 며느리이고 본 부동산 소재지 전부를 점유 사용하고 있다고 진술한 기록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덕산자산관리대부는 근저당권자 겸 전세권자로서 전세권 설정 등기일은 2022월 11월 12일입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해도 누구와 함께 준비하느냐에 따라 낙찰 가능성과 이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어 사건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경매가 처음이라면 경매는 권리 분석, 명도, 시세 산정 등 복잡한 법실무 절차가 얽혀 있어 작은 실수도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문의 주세요. 안락 경동리인 32D 평형은 교통학군 인프라 3요소가 완전히 갖춰진 동네 핵심지에서 고층 신축급 상품성까지 갖춘 실거주 임대가치 상승 투자 물건입니다. 지금은 일반 매매보다 확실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입찰은 해당 날짜에만 가능하오니 반드시 이전에 문의 주시기 바라며 컨설팅 의뢰는 단 한 분만 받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래구 안락동 안락경동리인 32D 평형 경매 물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